니케란 게임은 신기하게도 어디선가 반드시 막히는 순간이 옵니다. 이럴 때마다 여기저기 물어보면 야, 자다 오는 게 최선이야 라고는 하는데 아무것도 안 해보고 무작정 게임 끄고 자빠져 잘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스테이지가 막혔을 때 돈을 쓰지 않고 우리가 최대한 해볼 수 있는 방법을 순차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프트업 형님들은 제가 이런 영상 찍는 거 알면 좀 싫어할 수도 있지만 제가 가이드 영상을 업로드할 때 성장재화에 현질하지 마시라는 얘기를 자주 합니다. 왜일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일단 통상적으로 제 채널 가이드 영상의 주 시청층이 니케 신규 복귀 유저들이다 보니까 그분들에게 조금 더 이해가 쉽게 말하자면 이백 레벨 전후에 플레이하고 계신 대부분의 니케 유저분들은 코어더스트의 보유량, 수급량 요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모자라실 겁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계정은 현재 이백삼십팔 레벨인데 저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코어더스트가 한참 모자라는 니케생 살고 있습니다. 이거 꼬라지 좀 보세요. 꼬라지 좀. 지금부터는 좀 러프한 계산입니다. 우리가 뭐 지금 수학 문제 풀러 온 것도 아니고 대략 흐름만 봐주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다 계산하면 조금 달라질 여지가 큰데요. 느낌만 보자 이겁니다. 지금 제 구간에서 싱크로 레벨 하나 올리는데 만 개의 코어더스트가 필요합니다. 지금 제가 한 시간짜리 코어더스트 케이스를 까면 여기 보시듯이 대략 육십 개가 나오죠. 그러면 순수 과금으로 레벨업을 빨리 땡기려면 대략 백육십칠 개의 한 시간짜리 코어더스트 케이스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캐시 상점에 들어가 보죠. 일부 비효율적인 패키지는 제외하고 일 일, 주간, 월간 코어더스트 패키지를 전체 구매하면 월 추가 과금액은 삼십사만 칠천 원에 한 시간짜리 코어더스트 케이스 천삼백오십 개가 나옵니다. 이러면 코어더스트는 팔만 천 개가 추가로 수급되는 셈인데요. 이게 대략 삼십오만 원 써가지고 레벨 여덟 개 사는 겁니다. 미쳤어? 이거 왜 해? 근데 이게 월 삼십오만 원을 과금해서 할 만큼의 효율 있는 행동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성장 재화에다가 한번 돈 맛들이기 시작하면 게임 접을 때까지 계속 써야 됩니다. 안 하면은 내가 오히려 뒤처지는 것 같고 버티지를 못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스테이지 막힌다고 과금할 생각하지 말고 자빠져 자고 오란 얘기 하는 겁니다. 성장 재화에 과금 정말 어지간하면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감사하게도 광고를 하나 받았습니다. 이게 다 제 채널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 덕입니다. 다시 한번 진짜 감사드리면서 앞으로도 양질의 정보 계속 배달하겠습니다. 광고지만서도 니케 하시는 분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한 안 챙기면 손해인 레벨 인피니트 패스입니다. 요거 한번 자세히 알아봅시다. 매일 출석해서 얻을 수 있는 양은 기본적으로 이백 포인트입니다. 여기 오른쪽 위에 종 모양 누르시고 이벤트 공지 탭에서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여기 레벨 인피니트 패스라고 보이시죠? 이게 매달 배너 디자인이 조금 바뀌어가지고 잘 보셔야 돼요. 귀찮아도 일 분 안 걸려서 하는 거 꼭 챙겨서 성장 재화도 챙기고 주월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누르면 아래쪽에 Tap to Enter 누르셔서 페이지 켜줄게요. 피씨로 보는 게 편하긴 해요. 모바일 쪽은 조금 개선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이제 처음에 페이지가 켜지면 축하합니다 하고 로그인 보상이 나오는데 사실 이건 게임 실행 보상이지 출석 보상이 아니에요. 저도 이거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자, 이제 확인 눌러서 창 닫으시고 왼쪽에 매일 출석 체크 누르시면 한 번 더 보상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래 휠 쭉 내려보시면 구입할 수 있는 보상들이 있는데요. 사실 막 엄청난 보상들은 아니에요. 하지만 어차피 니케 매일매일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하루에 이백 포인트씩 모이는 거니까 한 달이면 또 대충 육천 포인트이니까 요만큼 재화가 무료로 나오는 셈이거든요. 저는 이제 주로 코어 더스트를 많이 사는 편인데 각자의 상황에 따라 필요한 거 사시면 개꿀이죠. 미약하긴 한데 쌓이다 보면 엄청나게 차이 날 수 있으니까 매일매일 꼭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일단 스테이지가 막히면 몇 번 더 해보면서 뭐 때문에 스테이지를 클리어하지 못했는지 정확히 파악을 하셔야 합니다. 파악한 후에는 오토 버튼 끄고 수동으로 한 땀 한 땀 장인의 손길로 스테이지에 들어가 봅시다. 자, 이제 여러분은 강해졌습니다. 일단 오토 버튼을 끄는 순간 명중률이 올라가지고 딜 상승입니다. 수동으로 조작을 하더라도 오토를 끄고 조작을 해야 명중률이 오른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어떤 상황들이 대표적으로 있냐, 요걸 한번 말씀드려보자면 자폭 랩처가 날아오는 걸 반응하지 못했거나 먼 거리에서 발사하는 투사체, 레이저를 제때 엄폐 혹은 일 점 사로 처리하지 못해갖고 아군 니케가 하나씩 터지는 경우가 있죠. 딜이 부족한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아군 니케가 끔살나는 상황들이라면 그 타이밍에 엄폐를 확실히 하던가 해당 랩처를 순간적으로 점사 팍팍 찍어주던가 요런 방법으로 극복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 번 try 해가지고 누구부터 점사 해야 되는지 헤딩하면서 알아가는 거예요. 추가로 랩처 중에 한참 기 모아가지고 한 방에 레이저 쏘는 애들도 있는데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잘 안 보였어요. 그냥 갑자기 어? 하고 니케 하나 뒤져 있거든요. 이런 랩처도 잘 찾아서 일 점 사 해가지고 빠르게 녹여주거나 엄폐컨으로 버텨주는 등 다양한 인게임적 컨트롤 방법으로 클리어 안 되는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갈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스쿼드 조합적인 방법으로 막히는 스테이지를 타개하는 방법입니다. 타수 기믹으로 잡아야 하는 랩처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여기 보이는 이놈들인데 아무리 잘 키운 흑련 앨리스를 쓰더라도 이런 애들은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모자라서 클리어 실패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럴 때는 적당한 머신건 니케 하나를 임시로 고용해서 타수 기믹을 뚫어내는 등의 방법을 쓸 수 있습니다. 또 어떨 때는 힐러가 모자라서 클리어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기도 해요. 이럴 때는 당연한 말이지만 페퍼, 말차, 라푼젤 대표적으로 이런 힐러 니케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르블랑 조합같이 유지력이 강한 조합으로 바꿔서 시도해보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크라운 하나면 그냥 다 해결된다는 무서운 이야기가 있기는 해요. 물론 전 없어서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적정 사거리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거 니케에 막 입문한 초보들이 진짜 흔하게 겪는 경우인데요. 생긴 게 내 맘에 쏙 드는 캐릭이라고 주력 딜러를 막 샷건이나 스가 같은 니케만 무더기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게임 shotgun, 에스엠지, 에이알 니케들은 멀리 있는 적들이 오지게 안 죽습니다. 애초에 이것들은 근 중거리용 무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럴 때는 조합적으로 스나이퍼 라이플이나 런처 니케를 전격적으로 조합해서 사용을 해봅시다. 이렇게 하면 의외로 잘 뚫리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스테이지 기믹을 알아내고 온몸 비틀기를 해봤는데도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레벨이 낮아서 전투력이 낮으니까 그런 거죠. 이럴 때는 인벤토리 가서 아껴왔던 성장 재화를 풀어봅시다. 그동안 묵히고 묵혀왔던 각종 케이스들 필요한 만큼 오픈해서 성장해주면 되는 겁니다. 니케 레벨을 최대한 올려보고 장비 강화도 할 수 있는 만큼 해줍니다. 장비 강화 재료가 없다고요? 그럴 리가요. 자, 여러분들이 뉴비 시절에 보면 이 니케 저 니케 한 번씩 써본다고 여기저기에 아이템 끼워놓은 채로 쓰지도 않고 방치되어 있는 니케들이 꽤 많거든요. 아마 무조건 있을 거예요. 빨리 얘네들 인벤토리 털어보세요. 이 니케들 장비 싹 수거해가지고 주력 니케들 장비 강화 해주시면 됩니다. overload도 할 수 있으면 해주면 좋겠죠. 다만 이 작업하실 때 실수로 기업 구 티어 장비를 강화 재료로 쓰고 있지는 않은지 꼭 잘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진짜 손해가 막심하거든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왼쪽 위에 기업 티어 구 표시 요 부분을 비활성화 해주시면 보이던 기업템들이 안 보이게 되니까 미리 이렇게 조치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전에 장비 세팅 overload 가이드 영상에서 한번 알려드린 바 있기는 해요. 기업 구 티어 장비가 아니고서는 어지간해서는 플러스 삼 이상은 하지 않는 게 효율적입니다. 자세한 장비 강화 가이드는 오른쪽 위에 클릭하셔서 제 이전 가이드 영상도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열심히 만들었는데 조회수가 너무 낮아. 한번 눌러만 주세요. 부탁입니다. 사실 엄청 추천드리는 그런 방법은 아닙니다. 니케는 스킬 초기화가 가능한 게임은 맞습니다만 매우 드물게 스킬 초기화권을 주기 때문에 여기저기 스킬 강화 손대다가는 정작 주력 니케 스킬 강화할 때 재료가 모자라게 되거든요. 여러분이 만약 티어 높은 주력 딜러를 이미 쓰고 있는 상황이라면 아낌없이 스킬 강화를 해줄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면 일단 나만의 주력 니케를 하나 정해서 그 니케만 스킬 강화를 해주세요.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니지만 적어도 하나의 니케에다가 스킬 강화를 몰빵한 경우에는 나중에 생길 스킬 초기화권 한 장으로 해결할 수 있거든요. 간단히 말하면 일단 갖고 있는 니케 중에 가장 좋은 걸로 스킬 강화해서 쓰다가 나중에 더 좋은 거 나오면 한 번에 초기화해서 갈아타자 이거죠. 그 스킬 재료 아낀다고 그동안 스테이지 못 밀고 버티고 이렇게 막 하다 보면 오히려 게임이 지루하고 재미없어지거든요. 아, 이거저거 다 해봤는데도 안 되네요. 이럴 때는 그냥 진짜 자는 게 보약입니다. 푹 주무시고 내일 일어나서 보상 받아서 그걸로 또 레벨업하고 스킬 강화하고 해보는 겁니다. 아, 안녕히 주무세요 그냥. 오늘은 이렇게 육 플러스 일 가지 방법으로 스테이지가 막힐 때 뚫어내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또 보죠.